평소 설교에서 절대긍정의 정신을 강조해온 여의도순복음교회 이영훈 담임 목사가 성도들을 위한 신간을 펴냈습니다. 앞서 GOODTV 뉴스는 여의도순복음교회의 육십오 년 부흥사를 이끌어온 원동력이 성령 충만으로부터 이어진 절대긍정의 정신이라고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훈련 교재와 함께 볼 수 있도록 나온 이번 신간은 보다 쉽게 삶에 적용할 수 있어 성도들의 좋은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혜인 기자입니다.
한국은 열 명 중 네 명이 우울증을 앓고 있는 우울증 공화국입니다. 가정환경과 직업적 스트레스 등 다양한 원인으로 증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 성도들도 우울감을 호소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성도들을 위해 여의도순복음교회 이영훈 담임 목사가 평소 강조해온 절대긍정의 정신을 담은 책을 펴냈습니다.
절대긍정의 신학이 왜 지금 필요하냐면요. 모든 에스엔에스들의 내용들이 부정적입니다. 파괴적입니다. 어둠 속에 빛이 더 발할 수 있고 그, 그 빛이 바로 절대긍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말하는 것은 이 우리들의 생각을 파괴하고 어둡게 만드는 모든 부정적인 그러한 에스엔에스를 어, 긍정의 신앙으로 어둠을 물리치고 극복하고 밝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데 그 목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책 절대긍정의 기적은 자신이나 타인, 일과 사명, 환경, 미래에 대한 긍정인 오중긍정과 그 긍정을 경험하기 위한 삼중훈련의 중요성이 담겨 있습니다. 책은 각 장마다 어떻게 긍정성을 높일 수 있는지 방법을 제시하며 백 개의 긍정지수 체크리스트를 통해 자신의 긍정지수를 측정하고 점검할 수 있습니다. 책을 출판한 교회성장연구소 홍영기 소장은 책을 따라 예화를 읽고 삶에 적용하다 보면 긍정지수가 올라가는 경험을 하게 될 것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 책을 실제 공부하고 적용하게 되면 긍정지수가 올라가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우울하고 부정적인 이, 이 시대에 정말 이영훈 목사님의 절대 긍정의 기적이 많은 사람에게 새로운 그런 통찰력과 희망을 주어서 하나님의 꿈을 향해 전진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함께 나온 훈련교재 사 차원 절대긍정학교는 도입 예화, 긍정 관련 성경구절, 적용질문, 과제, 암송구절, 찬송 등이 주제별로 담겨 있어 소그룹에서 함께 훈련할 수 있습니다. 책을 접한 한 성도는 교회 학교 엄마들과 함께 기도회에서 나누면 좋을 책이라고 추천했습니다.
마음을 지키라는 말씀대로 마음을 그렇게 절대 긍정, 절대 감사의 마음으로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책은 신앙생활의 기본이 되는 책이라고 생각하고요. 십자가를 통한 절대 긍정, 절대 감사의 신앙을 어, 이 책을 통해 다시 회복하시고 항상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영훈 목사는 하나님은 모든 긍정의 원천이시기에 하나님을 만나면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또 긍정의 믿음은 자기 최면이나 암시가 아닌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 믿음에 기반을 두는 것이라 강조합니다. 많은 이들이 불행을 호소하는 시대에 진정한 기독교인의 모습은 어때야 하는지를 절대긍정의 믿음을 경험한 이들이 삶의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절대긍정으로 변화되는 기적의 과정은 어두운 시대 속 빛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이 목사는 설명합니다. GOODTV NEWS 김혜인입니다.